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시의 하나로 문장입니다. 오늘은 Parks for Profit이라는 책의 일부를 함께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 부제를 보시면 전체적인 내용의 감을 확 잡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Selling Nature in the City. 도시에서 자연을 팔기라고 되어 있거든요. 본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사진은 미국 뉴욕에 있는 센트럴 파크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중앙공원일 텐데요. 네, 앞에서 봤을 때 굉장히 큰 건물일 텐데 그 건물이 아주 작아 보일 정도로 굉장히 대단위의 큰 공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공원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으며 그리고 도시의 어떤 일부로 바라보고 있기에 이렇게 큰 공원을 조성하게 되었을까, 이 글을 읽으면 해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 삽입 유형인데요. 주어진 문장 삽입 유형은 2점짜리 문제와 고난도 3점짜리 문제로 보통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3점짜리가 언제나 오답률 상위의 랭크가 되면서 변별력을 갖추는 문제가 될 텐데요. 아무리 어렵다 해도 글의 흐름에 이 문장이 어떤 위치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시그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문제 같은 경우도 There's a reason for that 이라고 해서 그것에 대한 이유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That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앞내용, 앞문장을 가리키는 건데 그럼 앞에 내용에 대한 이유가 있다라고 하면서 땡땡 이후에 이유를 설명해 줄 거라는 거죠. 그러면 이 문장 앞에는 결과가 이어졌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인과관계를 염두에 두시고 문제를 풀어야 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유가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읽어볼게요. 전통적으로 공원을 designers, 조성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공원 디자이너들은요, attempted, 뭘 시도해 왔냐면 to부정사하는 것을 시도해 왔다는 거죠. Create such a feeling, 그러한 느낌을 만들어내는 걸 의도했다는 겁니다. 역시 그러한 느낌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 힌트가 되겠습니다. 이게 두 번째 힌트가 되겠죠. 그런데 어떤 수단과 방법을 이용해서요? by ing 언제나 수단과 방법을 의미하는 거고요. Planting tall trees, 큰 나무를 공원의 boundary, 그러니까 공원이 시작되는 경계에다가 심음으로써 가능하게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building stone walls, 그러니까 벽으로, 아니, 돌로 벽을 조성함으로써 가능하게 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래서 constructing이라고 하는 동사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나무라든지 그 다음에 돌벽이라든지 또는 other means of partition, 수단이라는 의미의 means가 나왔고요. partition, 그러니까 구획을 나누는 그런 다른 수단들을 구조화함으로써 만들고 세워놓음으로써 그러한 느낌을 만들려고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앞에 주어진 문장의 내용을 기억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뭐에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 결국에는 공원의 경계를 만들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공원의 경계를 만들어서 공원이라는 그 공간에 어떤 구역감을 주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지금 센트럴 파크의 일부인데요. 이렇게 나무를 여기다 이렇게 심어가지고 여기서부터 공원의 시작이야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왜 그렇게 했는가의 어떤 결과를 우리가 파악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부터 공원의 얘기가 나오는데요. 공원은 take the shape, 모양을 마련합니다. 모양을 취하는데 누구에 의해서 요구되는 모양이냐면요. 하면서 demanded가 나오고 있고요. Cultural concerns of their time. 그 시대, 그러니까 공원이 만들어지려고 하는 그 시대에 문화적인 관심사가 무엇이었느냐. 그거에 요구되는 모양을 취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공원이라고 하는 건 그 당시의 문화적 관심사에 의해서 모양이 정해진다. 일단 once는 일단 뭐뭐 하면이라는 의미의 접속사입니다. 일단 주어가 동사하면 주어가 동사한다 이렇게 가면 되겠고요. Are in place라고 되어 있는데 place는 어떤 자리를 잡다, 위치하다 이 정도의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공원이 자리를 잡으면, 그러니까 여기다 공원을 조성해야겠다라고 생각하면 공원은 더 이상 뭐가 아니냐면 inert stage가 아니라는 겁니다. Inert라는 단어는요, 움직이지 않는 이라는 의미거든요. 근데 앞에 no가 붙었으니까 움직이지 않는 상태가 아니다. 다시 말하면 끊임없이 뭔가 변하고 움직이는 단계에 진입하게 된다는 겁니다. 즉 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그 공원의 목적과 의미는 are made, 만들어지고 그리고 remade, 다시 또 만들어지게 되는데 뭐에 의해서요? Planners and by park users. 그러니까 공원을 계획하는 사람이나 공원을 사용하는 사람에 의해서 그 공원의 목적이 무엇인지, 의미가 무엇인지 계속 끊임없이 재창조된다는 거죠. Moments of park creation, 그러니까 공원이 만들어지는 그 순간이 particularly, 특히 telling 해주고 있는데 하면서 however를 뒤집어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telling은요, 뭔가 이제 형용사의 느낌으로 조금 쓰였어요. 원래는 말하다 이런 의미죠. 뭔가를 되게 많이 말해준다. 그러니까 되게 많은 걸 담고 있다. 이 정도의 의미여서 meaningful 하고 동의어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원을 창조하던 그 순간이 굉장히 많은 의미를 담고 있는데 이게 되는 거고요. 왜냐하면 하면서 콤마를 찍어놓고 for이 나왔기 때문에 because의 동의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원이라고 하는 것이 드러내주고 그리고 actualize 해주기 때문이다. Actualize는 이제 act, actual, 실제로 만들어준다. 이렇게 해서 우리말로는 실현하다 이렇게 번역하면 되는데요. 아이디어를 실현해준대요. 뭐에 대한 아이디어요? 하면서 수식 들어오고 있네요. 자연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에 대한 아이디어. 그리고 자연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이때 its라고 하는 건 자연을 말하는 거고요. 자연이 그 도시와 그 urban society잖아요. 그 도시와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는가에 대한 생각을 구현해 주기 때문에 그 공원을 만드는 순간에 많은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우리 첫 번째 문장에서 공원은 그 시대가 요구하는 문화적 관심사가 반영되어 있는 형태를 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공원이 사람들이 이제 공원을 만들 때 자연은 우리 사회에서 어떤 의미야? 또는 그 자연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도시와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해 라고 하는 생각을 당시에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 생각을 구현한 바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뉴욕이라고 하는 엄청나게 비싼 땅에 그렇게 대규모의 공원을 조성한 이유는 있었겠죠. 예를 들면 그 자연이 도시 안으로 들어와야 한다든지 이 정도 규모는 되어야 뉴욕에 있는 사람들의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된다든지 그런 기본적인 철학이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정도 규모와 그런 모양을 갖출 수 있게 되었을 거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요. indeed 하고 좀 더 부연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What distinguishes 하면서 이제 is라고 하는 동사 앞까지가 주어가 될 텐데요. distinguish는 A from B의 구조로 A와 B를 구별하다 정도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distinguish라는 동사 앞에 주어가 없기 때문에 이때 what이 주격 관계대명사죠. 구별해 주는 것, 공원을 이렇게 되는 거고요. The broader category of public space. 그러니까 이제 공공의 영역들, 그러니까 공공 공간들이 많잖아요. 그런 더 넓은 범주와 구별이 되는, 그러니까 이제 공공으로 사람들이 다 같이 이용하는 공간은 참 많겠지만 그것보다 공원이 특별한 이유는 이라고 말해주고 있는 거고요. Representation of nature, 어떤 자연을 representation, 다시 보여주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presentation, 보여준다라고 해서 우리말로는 구현 또는 재현이라고 번역합니다. 그래서 자연을 다시 구현했기 때문이고 그 자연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이냐 하면서 embody라고 하는 삼형식 동사의 목적어가 없는 거 보이실 수 있죠. 그래서 다시 해석을 해보면 공원이 meant라고 하는 건 의도되는 거죠. 뭐 할 의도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 공원이 to부정사할 의도가 있는 거니까 주어를 보충 설명해 주는 거죠. 그럼 원래 능동일 때 목적격 보어였다가 주격 보어가 된 것이기 때문에 meant를 오형식 동사 수동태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공원이 구현하려고 하는 어떤 자연의 모습이 있을 거잖아요. embody에서 body가 보이십니까? 우리말로는 구체, 체자가 몸체자잖아요. 그래서 몸으로 만들려고 하는, 구체화하려고 하는 그런 자연을 다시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다른 공공 영역보다 공원이 좀 더 특별한 의미를 갖는다.
자, 그러면 공원 외에 public space는 뭐가 있는가 하면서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공공의 영역은 포함합니다. 공원도 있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콘크리트로 만든 광장도 있을 수 있겠고, 산책로, 그리고 심지어 물론 and가 있었으면 좋았겠습니다만 indoor atrium 같은 것도 있다. Atrium은요, 여기 um이 들어가면 영어에서는 place, 공간을 의미하거든요. 뭐 아쿠아리움처럼요. 그래서 이런 뭐 쉽게 말하면 영화관이나 극장 같은 것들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얘기했던 그런 공공의 공간과는 달리 특히 공원 같은 경우는 전형적으로 나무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잔디도 있고 그리고 다른 식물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뭐로서 가지고 있습니까? 이때 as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뭐뭐로서라고 자격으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들의 central features, 그러니까 중심이 되는 뚜렷한 어떤 특징으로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분당의 자랑 율동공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율동공원에도 역시 이렇게 나무들과 그 다음에 잔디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저수지도 있으면서 다양한 어떤 형태를 자연을 이렇게 품고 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게 바로 공원의 중요한 특징이다. When entering a city park, 그래서 도시에 조성되어 있는 그런 공원에 들어갈 때 이게 되겠고요. 사람들은 종종 상상합니다. 무엇을요? A sharp separation from 이게 되겠네요. 아주 뚜렷한 구별을 상상한다는 거죠. 뭐로부터요? 공원은 도로와는 달라, 자동차와는 달라, 그리고 그 도시에 있는 그런 고층 빌딩과는 달라. 그러니까 공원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이 차도 없고, 그 다음에 그 대로 같은 것들도 없고, 큰 건물들도 없는 그런 공간들이 있음을 뚜렷한 분리를 상상하게 된다는 말이죠. 마지막 문장입니다. What's behind this idea? 까지 문장의 주어고 is라고 하는 동사가 이어지는데요. 여기서 is는 일형식 동사로 있는 것 이렇게 해석해 주면 되겠습니다. What이 주어가 없어서 주어를 대신하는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이런 아이디어 뒤에 있는 것은, 그러니까 이런 아이디어의 배후에는 뭐가 있는 거냐면 하면서 not only A but also B의 구조를 가지는데요. also를 쓰지 않고 but만 나와 있습니다. Not only A but also B를 쓸 때는요, A뿐만 아니라 B도라고 해석은 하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그 독해에서는 B를 강조하기 위해서 쓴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to부정사 하려는 조경 건축가의 욕망도 있었겠죠. 디자인하는 겁니다. Aesthetically suggestive라고 하는 건 심미적으로 암시가 있는 이런 의미인데 심미적으로 암시가 있는 공원 공간이라는 말은 뭐냐면 어떤 미와 관련된 아이디어를 구현하고 싶은, 그러니까 좀 더 아름답게 그 공간을 꾸미고자 하는 그런 조경 건축가들의 욕망이 반영된 거기도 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much longer history, 훨씬 더 오래된 역사가 있다는 거죠. 그 서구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그런데 어떤 생각이냐면 하면서 envision이라고 하는 동사가 나온 걸로 봐서는 주격 관계대명사로 앞에 있는 thoughts를, western thoughts를 수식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envision이라고 하는 것은 vision, 눈에 보이게 만든다, make란 의미의 in이 붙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상상하다, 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시와 자연을 뭐로서 상상하려고 하는 이게 되겠네요. 그래서 antithetical spaces and oppositional forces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면 그 안티라는 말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대조적인 이란 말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도시와 자연을 좀 대조적인 공간으로 보려고 하는 서구의 생각이 있고, 그 다음에 서로 이렇게 좀 대립하고 맞서는 그런 반대 세력으로 보고자 한다는 거죠. 그래서 도시라고 하는 고층 건물로 대변되는 그런 콘크리트 공간 안에 아주 대조가 되는 센트럴파크가 아주 좋은 예시라 할 수 있겠죠. 아주 푸릇푸릇한 잔디와 물이 있는 이런 공간을 딱 아주 떼어서 구별함으로써 이렇게 도시가 자연이 서로 이렇게 대조되는 공간이다라고 하는 걸 가지고 있는 서양 사람들의 생각이 이 센트럴 파크에 반영이 되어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는데요. 5번이 되기까지 이 this idea도 역시 큰 힌트가 되어줄 것입니다. 세 번째 힌트가 되겠죠. 이 생각의 배후에는 이라고 하면 이 생각이 무엇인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 우리 주어진 문장에서 뭐라고 했죠? 공원 설계자들이 나무를 심고 돌담을 심고 그 다음에 칸막이 수단들을 만들어내서 구별하려고 했다는 건데 왜 구별하라고 했냐면 도시와 자연을 이렇게 서로 반대되는 세력으로 보고 있는 서양 사람들의 이런 역사가 반영되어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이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5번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